토트넘은 삼십일 일 루턴 타운과의 프리미어리그 삼십 라운드를 앞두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리그 오 위를 달리고 있으며, 상대팀인 루턴 타운과는 순위에서도 전력에서도 확실한 격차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A매치 기간 이후 바로 치러지기 때문에, 국가대표 선수들의 체력 관리가 변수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토트넘 홋스퍼는 최근 A매치 기간을 거치며 팀의 주축 선수들이 국가대표팀 일정을 소화했습니다. 토트넘의 핵심 선수 대부분은 비교적 체력을 아끼며 돌아왔기에 체력적인 부담이 적을 것으로 보입니다. 풋볼 런던에 따르면 토트넘의 여러 선수들이 A매치 기간 동안 출전하지 않거나 짧은 시간만 뛰었기 때문에 팀은 회복 기간 없이 바로 경기 준비에 돌입할 수 있다고 합니다. 히샬리송과 포로는 브라질 스페인 친선 경기에 출전하지 않았고, 사르와 우도기는 두 번째 경기에서 벤치를 지켰습니다. 드라구신과 벤탄쿠르는 각각 사십오 분만 뛰었으며, 메디슨은 약 이십여 분간 그라운드를 밟았습니다. 반면 호이비에르와 쿨루세브스키, 로메로는 A매치에서 상당한 시간을 소화했습니다. 특히 태국과의 FIFA 아시아 지역 이 차 예선 두 경기에서 연속 득점을 기록하며 팀의 승리를 이끈 손흥민은 두 경기 모두 풀타임을 뛰고 장거리 비행까지 겹쳐 체력적인 부담이 걱정되는 상황입니다. 다행히 국가대표팀에 차출되지 못한 베르너가 A매치 기간 동안 토트넘 훈련장에서 체력을 단련했기에 필요에 따라 손흥민과 교체를 통해 경기를 이어갈 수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루턴 타운과의 경기는 토트넘에게 중요한 승점을 가져다 줄 기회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전략적인 선수 운용이 기대됩니다. 싸커투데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